반갑습니다. 오늘은 명절 음식에 상큼한 과일을 더해 느끼한 맛을 잡고 건강도 챙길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명절에 기름진 음식들을 많이 먹다 보면 속이 더부룩하거나 피로가 쌓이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소화 흡수에도 좋고 건강에도 도움을 주는 과일을 소개하고 이를 활용한 명절 음식 레시피를 함께 나눠볼게요. 명절 음식 더 맛있고 가볍게 즐길 수 있도록 과일을 활용해 보세요. 자, 먼저 사과부터 이야기해 볼까요? 사과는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과일이지만 그 효과는 매우 탁월해요. 사과에는 비타민C와 유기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피로 회복에 도움을 주고 위액 분비를 촉진해 소화를 돕는 역할을 해요. 특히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는 명절에 사과를 곁들이면 소화가 더 잘 되고 속이 편안해집니다. 또한 사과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배변 기능을 개선해 변비 예방에도 좋죠. 사과 한 조각으로 맛과 건강을 모두 잡을 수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다음은 배입니다. 배는 우리에게 친숙한 과일로 특히 겨울철 많이 찾게 되죠. 배에는 루테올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기침이나 가래, 그리고 기관지염 같은 호흡기 질환 예방에 탁월해요. 명절에 기름진 음식을 먹고 나서 속이 답답할 때 배를 한 조각 먹으면 훨씬 개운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뿐만 아니라 배는 소화 효소가 풍부해 소화를 촉진하는 데에도 좋은 과일이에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소화가 어려워지는 분들에게 배는 아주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죠. 그리고 명절이 되면 빠질 수 없는 과일, 단감. 단감은 가을과 겨울철에 많이 나는 과일로 식이섬유가 풍부해 변비 예방에 아주 좋습니다. 게다가 비타민 A와 비타민 C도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 눈 건강을 지키고 피로 회복에도 큰 도움을 줘요. 단감의 달콤한 맛 덕분에 기름진 명절 음식과도 정말 잘 어울리죠. 특히 아이들도 좋아하는 과일이라서 온 가족이 함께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그럼 이제 과일을 활용한 명절 음식 레시피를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소개할 요리는 사과 보쌈입니다. 명절에 빠질 수 없는 대표 음식인 보쌈, 여기 사과를 곁들여보면 어떨까요? 통삼겹살 보쌈에 얇게 썬 사과를 함께 곁들이면 상큼한 맛이 더해져 느끼함을 잡아주고 전체적으로 훨씬 가벼운 느낌이 나요. 삼겹살의 기름기를 사과가 중화시켜주면서 맛의 조화가 완벽하죠. 이건 정말 한번 시도해볼 가치가 있는 레시피예요. 다음은 사과 낙지 초회입니다. 초회는 입맛을 돋우는 데에 정말 좋은 음식이죠. 여기에 사과를 채 썰어 넣으면 상큼함이 한층 더해지면서 새콤달콤한 맛이 일품이에요. 낙지와 사과의 궁합이 정말 좋다는 걸 아시나요? 낙지의 쫄깃함과 사과의 아삭함이 조화롭게 어우러져서 입안 가득 풍부한 식감을 즐길 수 있어요. 그리고 사과 덕분에 낙지의 비린 맛도 잡아줘서 누구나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답니다.
세 번째 레시피는 배 해물 잡채입니다. 명절에 빠질 수 없는 잡채, 여기에 배를 더해 특별한 맛을 내보세요. 채 썬 배를 해산물과 함께 볶아서 유자, 겨자 소스를 곁들이면 기존의 잡채보다 훨씬 상큼하고 깔끔한 맛을 느낄 수 있어요. 특히 오징어나 새우 같은 해산물과 배의 조화는 정말 일품입니다. 고기 없이도 충분히 풍미를 느낄 수 있고 기름기도 적어 건강한 명절 요리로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레시피는 단감 두부구이입니다. 두부구이는 흔히 먹는 요리지만 여기에 단감 드레싱을 얹어보세요. 단감을 다져서 간장과 레몬즙 등을 넣고 드레싱을 만들어두면 두부구이 위에 얹었을 때 단맛과 짭조름한 맛이 어우러져 색다른 풍미를 느낄 수 있어요. 두부는 담백하고 단감의 달콤함이 더해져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낼 수 있는 음식이에요. 이 레시피는 비건이나 건강식을 선호하는 분들에게도 딱 맞는 요리랍니다. 이렇게 오늘은 명절 음식의 느끼함을 잡고 건강도 챙길 수 있는 과일들과 그 과일을 활용한 다양한 레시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사과, 배, 단감 등 제철 과일들을 활용하면 단순히 맛뿐만 아니라 소화와 건강까지 챙길 수 있어요. 이제는 기름진 명절 음식만 드시지 말고 이렇게 과일을 활용해 색다르고 상큼한 명절 음식을 즐겨보세요. 과일을 더한 명절 음식으로 온 가족의 건강을 지켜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명절 음식 더 맛있게 드시고 건강한 명절 보내세요.